어, 여보세요?
예, 예. 그 파워자인가 그 장착했는데요.
아, 싼타페 디엠이요? 예.
예, 예. 그랬는데 그, 그 십이 점 오, 그, 저, 그 불이 계속 들어온 거 괜찮아요?
예, 계속 들어와도 상관없고요. 뭐, 뭐 방전되고,
음, 아, 예. 그 배터리, 바- 배터리 막 소모량이,
아, 그 요즘에 블랙박스도 뭐 한참 켜놔도 뭐 요- 그런 거 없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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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
기술이 많이 발달돼가지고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요.
아, 음,
이제 십, 그 십이 점 몇은 시동을 껐을 때고 시동을 키면 십사 점 몇 나오고.
음. 좀 나오더만요.
예, 예. 한번 주행해 보셨어요?
예, 예.
냉각수 첨가제, 워시액 첨가제 넣고?
음, 그거 넣으니까 저 소리도 줄어들고요.
소리가 주, 줄었어요?
예, 소리도 줄, 줄어들고 되게 부드럽던데요.
나가는 게 부드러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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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드럽던데.
아, 부드럽게 나가야 연비가 잘 나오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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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드럽고,
그, 예, 그리고 또 저기, 뭐야, 나가는 힘은 어때요, 힘?
힘, 어, 힘도 좀 더 세진 것 같던데.
아, 힘이 좀 세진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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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그 부분이 이제, 아, 아, 장착 안 할 때하고 할 때하고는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.
확- 확실히 좀 틀리던데. 해보니까. 음, 아, 예, 아, 예, 예, 예. 예, 확실히, 음, 확실히 그러고, 그 해놓으니까 부, 부드럽게 하는데, 그래서 배터리 소모량이 많나, 그건 뭐 여쭤보려고.
예, 아이고, 다행이네. <laughs> 예, 예, 예. 아, 그 아니에요.
음,
그, 그냥 켜, 켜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.
음.
그거, 예, 그리고 이제 학습을 계속 하면서 이제 차가 이제 계속 좋아지거든요.
아, 그래요? 음, 음.
부드러워지면서 매끄러면서.
아, 예, 예. 예.
그냥 그 손님들이 이제 이게 믿어주지 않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.
음. 예, 예, 예. 이제 내가 타, 아, 예, 예.
한번 잘 사용해보고, 예?
타보고 내가 얘- 얘기를 하려고 했더니, 어, 아까 끌어보니까, 어, 저, 저, 좀 상당히 부드럽더라고요.
좋은, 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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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, 예.
부드럽죠. 그, 그 소리가 줄은 것은 저기 파워자이저 때문에 그래요.
음. 아,
파워자이저 배터리 때 연결한 거. 그리고 부드럽게 나가는 것은 냉각수하고 이렇게 워시액 이 같이 받침이 돼주니까 예, 부드럽게 매끄럽게 나가는 거예요.
아, 예. 아, 아, 아,
소음은 파워자이저가 소리를 많이 디젤차를 다운시켜요.
아, 네, 그래서 아까 그 저는 또 이게 저, 그 어디다가 와셔에다가 그, 그 그냥 뿌리는 물이 유리창에 뿌리는데 그 왜 그 거기다 거기다가 거기다 넣나 그럼 여쭤본 거예요.
예, 예, 거기다 넣고, 예, 그렇죠. 예, 거기다 한 통 넣고 냉각수에다 한 통 넣었죠. 예.
아, 그, 예, 그 얘기 똑같은 얘기죠. 예.
예, 그 이제 냉각수 쪽 하나 넣고 워시액 쪽 하나 넣었죠.
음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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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렇게 하면은 이제 좋으니까 이게 지금 그대로 좋 이게 소리 조용하고 부드럽게 나가고 요걸 이제 한 예, 보름 동안 타보셔가지고 이제 연비도 잘 나오는가 이제 그런 것도 체크 한번 해보시고 한번 전화를 더 주셔요.
음, 음, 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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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예, 예.
예, 예, 내일 하나, 한 백 킬로미터 뛰니까 내가 한번 뛰어보면 더 알겠죠.
예, 한번 이제 한 일주일, 이주일 사용해보고 좀 예, 예, 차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연락 한번 더 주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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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예.
내가 유, 유, 유튜브에서 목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반갑네요.
감사드립니다. 예. 예, 예. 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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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이게 장착해갖고 좋은 결과가 좀 있으니까 저도 좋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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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세요.
예. 들어가세요. 예.